2019년 단대부고 수2 기말고사 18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X는 0에서 1 사이에서 정의된 대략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네, 자, 지금 0에서 극소이고 1에서 극대라는 거는 뭐 금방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자, 이게 지금 <clears throat> 나머지 한 근이 2분의 3이니까 2대1 쓰시게 되면 1이라는 건 금방 나올 거고, 공교롭게도 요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이 변곡점이 된다라는 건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된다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원래 문제에서는 gx의 역함수와 x하고의 차이를 갖다가 요거를 0에서 1까지를 갖다가 이제 적분을 한 값을 fx라고 했는데, g inverse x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겨먹은 놈이잖아요. 이렇게 생겨먹은 놈. 그리고 요 x 값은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은 어떤 y equal x. 자, 요런 식으로 상수함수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면적을 갖다가 물어보는 건데, 얘를 gx를 t로 바꾼 상태에서, 근데 이제 그렇게 보면은 g inverse x를 갖다가 우리가 구해서 풀 수가 없으니까 얘를 어떻게 보는 게 낫겠다라는 거냐면은, 자, 여기가 x 이렇게 들어가는 거로, 네, 그 y equal x를 갖다가 대칭으로, 그리고 이제 gt의 그래프이기 때문에 얘가 gt라고 하고, 네, t축이라고 본 다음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fx는 요 부분을 갖다가 구하는 문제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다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네. 자, 참고로 여기가 2분의 1, 2분의 1이면서 여기가 변곡점이에요. 네, 자. 그래서 이때 fx의 최대값을 갖다가 물어보는 거니까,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fx식은 어떻게 나온다는 거죠? integral 0에서 1까지, 0에서 x까지. 자, gt, dt를 갖다가 한 녀석 더하기. 자, 요 부분을 갖다가 해석을 해줘야겠죠? 네, 요 부분은 x에서부터 1까지 1 빼기 gt를 갖다가 뭐 또 적분을 한 녀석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더라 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되셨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이게 fx가 되고, 자, f'x를 한번 구해볼까요? 바로 뭐 식을 갖다가 되도록이면 집어넣지 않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F'x는 gx고, 얘는 이제 미분을 한 다음에 부등 방향을 바꿔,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요렇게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요 녀석은 저 녀석의 두 배 한 거에 빼기 1. 그렇죠? 아, 그러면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4x의 3승 더하기 6x제곱 빼기 1이야 라는 걸 갖다가 확인할 수가 있다. 이 소리가 되겠습니다. 뭐 fx도 구해놓고 시작을 할까요? 네, fx도 적분을 갖다가 하게 되면, 네, 마이너스 x 4승에 그 다음에 여기가 2x의 3승이 되겠죠? 네, 그리고 빼기 x의 부정상수 c를 어떻게 구할 거냐인데, 지금 이제 x가 0이 돼버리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얼마가 되는 건지 계산을 조금 해볼게요. 네. 자, 이게 지금 0이 돼버리게 되면 실제로는 여기 부분의 넓이를 물어보는 거랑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2분의 1, 2분의 1에서 대칭이기 때문에 얘 넓이랑 얘 넓이랑 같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부정상수 C 부분이 2분의 1이다 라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겠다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fx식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 저희가 이제 뭘 물어보는 거냐면, 이때 fx의 최대값을 mt라고 했는데 mt가 누구냐면 t에서 t 2분의 1, 구간의 길이가 2분의 1 사이에서 고 fx의 최대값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저희가 이제 문제를 많이 봤는데, 자, 우선은 요 녀석을 갖다가 보면은, 자, 우리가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죠. 지금 얘가 언제 최소가 되겠느냐를 갖다가 생각을 해보시면, fx가, 자, 두 개 넓이 합이 최소가 되려면은 보통 이렇게 생겨 먹었을 때 이거랑 이거랑 높이가 같은 걸 기준으로 조금 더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가게 되면 넓이의 합이 커진다라는 걸 갖다가 스터디 때 많이 했던 내용이죠. 그래서 같게 되는 지점이 중요한 건데 공교롭게도 2분의 1이 지금 변곡점이라 여기 높이가 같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4차 함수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녀석인데 2분의 1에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극소를 가지면서 이렇게 그래프 개형이 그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건 금방 확인이 가능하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2분의 1에서 최소값을 찍는다고, 그리고 또한 이 3차 함수의 그래프, GT의 그래프를 두 배 한 거에다가 빼기 1만 한 거기 때문에 실제로 GX의 그래프 이 곡률을 갖다가 fx가 적분을 하면 그대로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2분의 1에 대해서도 대칭이 나올 수밖에 없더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되셨죠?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그럼 이제 얘가 2분의 1을 집어넣었을 때 0이 된다는 소리잖아요. 극소니까. 극소이면서 최소가 되는 상황이니까. 자, 그런데 얘가 이제 2분의 1에서는 이제 0이 되는 건데, 나머지 두 개 근을 구해보시면 한 근은 음근, 나머지 한 근은 양근이라는 건 근과 계수의 관계로도 금방 나오니까, 지금 어차피 물어보고 있는 게 t가 0보다 이상에서라고 했으니까 0에서 2분의 1 사이에서 최대값 mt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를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게 여기가 음이니까 0은 대충 여기 좀 있겠죠. 또한 대칭이니까 1은 여기 좀 있을 거란 말이죠. 여기가 이제 0이 되고 여기가 1이 되는 상태다. 이 뜻이 되겠고. 자, 근데 이제 보면은 구간의 길이가 2분의 1 되는 사이에선 당연히 처음에 출발하면 여기가 mt가 되겠죠. 네.
여기가 이제 MT가 되겠고, 조금 더 밀려도 아직까지는 그냥 말 그대로 요 그래프 FT가 그대로 MT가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언제 되는 거냐면 얘랑 얘랑 이제 높이가 같아지는 걸 기준으로 갔을 때는 그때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여기를 따를 수밖에 없다. 이 뜻이 되겠죠. 네. 자, 그래서 근데 이게 지금 구간의 길이가 2분의 1이다 보니까 당연히 4분의 1, 4분의 3 얘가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 기준에서는 MT의 그래프가 그대로 요렇게 가다가 여기를 넘어가게 되면 이 녀석을 2분의 1에서 대칭시킨 놈, 즉 요 놈을 갖다가 타고 갈 수밖에 없는데 어차피 요 녀석을 갖다가 0에서 2분의 1까지 적분을 해야 되니까 요렇게 적분을 갖다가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0에서 2분의 1까지를 적분을 갖다가 한 계산 결과는 요 녀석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소리가 되겠고요. 자, 되셨죠? 네, 두 번째. 자, 두 배 2분의 1에서 4분의 3까지 적분을 한 거다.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제 2분의 1에서 여기가 4분의 1이었으니까 4분의 3이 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두 배라는 거는 조금만 생각을 한번 해보고, 여기 이 녀석을 갖다가 이제 두 개를 구해야 되는 건데, 당연히 두 배가 여기다 붙여주시면은 계산이 간단하겠다 소리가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저거의 합한 값은 integral 0에서 1까지 fx dx를 구한 녀석이랑 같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적분한 다음에 1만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그거는 10분의 3이 나오는 건 금방 확인이 가능하실 테니까, 네, 답은 13이다. 요 정도로 마무리할 수가 있겠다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되셨죠?